곧 출시될 나이키 베이퍼플라이 신상품을 킵초게가 들고 있습니다. 착지는 체간의 위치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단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여러분들 달리기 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게 one point lesson 중에서 여러분들 달리기의 기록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거고, 그리고 운동을 했을 때 운동 효과를 얼마큼 가져오느냐, 아니면은 운동 효과가 떨어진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여러분들 달리기 할 때 단거리일 때는, 자, 달리기를 할 때 이 착지가, 자, 신발을 설명해서 하겠습니다. 자, 지면에 이게 닿는 포인트가, 어, 보통, 어, 제 같은 경우는 가르칠 때 지면에 이 오십 퍼센트만 사용하고 이 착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닿으면서 뒤꿈치가 살짝 터치하면서 갑니다. 하지만 그냥 편하게 내려놓게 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 쉽게 말해서 중간발 내지는 전족부 착지가 되지 않고 킥이 힐 풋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걸을 때, 어, 힐 풋 착지를 하면서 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착지가 그렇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렇게 스트레스를 약간 적당히 주면서 가야지 기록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자극 없이는 발전이 없다는 제가 이야기를 여러 번 했죠. 자, 그러면은 종목별로 짧은 종목일수록 결국은 이 포인트를, 어, 오십 퍼센트를 사용하느냐 아니면은 이 삼십 퍼센트를 사용하느냐. 자, 단거리 달리기를 할 때는 저는 이 삼십 퍼센트만 사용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킥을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결국은 뒤가 거의 닿지 않고 그냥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단거리 달리기를 하는데 이렇게 떨어진다? 절대 빨리 뛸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 선수는 빠른 달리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진짜 사력을 다해서 달리는 거, 죽을 만큼 달리게 되면은 다 이렇게 뛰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킥을 놓는 포인트를 결국은 몇 프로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단거리냐, 그리고 속도를 얼마큼 낼 수 있냐, 효율이 얼마큼 되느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어, 사실 이게 달리면서 이렇게 보여주면 좋은데 제가 이 촬영 기술이라든가 이런 게 좀 여의치가 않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이해하기 편하게 일단은 이 포인트를 잘 이해하고 이렇게 착지를 하게 되면은 도움이 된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 여러분들 한 조깅이라든가 조금 이제 뭐 지속주라든가 하실 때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너무 발목을 사용해서 뛰려고 하지 마시고 결국은 이 부분을 하는 거는 제일 중요한 이 상체를 앞으로 밀어주는, 이 밀어주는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게 상체를 밀어주는 역할에 의해서 이 착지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이 자꾸 발목을 사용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가슴입니다. 이 가슴을 달, 그럴 때도 높은 데 이렇게 경사길을 올라갈 때도 결국은 이 가슴을 이렇게 약간 업시켜주는 느낌으로 걸어주시게 되면은 결국은 이 경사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경사가 up을 시켜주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걸 가슴을 들지 않은 상태에서 가게 되면은 힘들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몸에서 제일 무거운 부위인데 이거를 들어주고 내려주고 들어주고 내려주는 그 과정에서 결국은, 어, 걷고 달리고 하는 부분이 더 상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 이해하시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저 러닝머신 여기 있죠? 이 러닝머신이 여러분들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가 말씀드렸죠. 이 런닝머신에서 제가 시속 이십을 놓고 한 시간 삼 분을 달려가지고 하프를 뛴 적이 있다 그랬죠. 자, 이 기계의 특징은 자기가 일을 계속합니다. 모터가 돌아갑니다. 결국은 발만 들어주고 무릎만 들어주면 높이 들어주면은 얘가 공회전을 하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 달리기는 제가 저때 한번 영상에서 올렸지만은 비가 온다든가 눈이 온다든가 아주 그냥 천재지변이 생겨가지고 외부에서 운동, 야외에서 운동이 불가능할 때만 사용하라 그랬죠. 이 런닝머신 달리기는 내 운동의 방향을 조금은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급적 뛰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뛰어야 된다. 그러면 운동 안 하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지만 사실은 효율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왜, 왜 그러냐면은 킥을 해서 나가는 건데 얘는 그냥 들어주는 역할밖에 안 하는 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얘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놓고 제가 뛸 수 없는 실력인데 그게 돼요. 왜? 얘만 들어주면 얘는 일을 해요. 자, 그래서 로드 나와가지고 무릎만 들으면 달리기가 됩니까? 아니잖아요. 이 킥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마찰을 일으켜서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훈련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근육을 만들지 않고, 제가 카본 플레이트 신발을 많이 신으면 몸 박살 난다고 이야기했죠. 계속 신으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아마 공감하셨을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는. 자, 그래서 심지어 선수들도, 엘리트 선수들도 이 카본 플레이트 신발을 계속 신지 않습니다. 킵초게 선수도 카본 플레이트 신발을, 카본 플레이트를 빼고, 나이키에서 카본 플레이트를 빼고 연습 때는 일반 그걸로 해가 뜁니다. 그 정도로 카본이 들어갔을 때 몸에 전해지는 데미지가 상당하기 때문에 기록을 내기 위해서는 필요하지만 그걸 계속 신으면 몸 작살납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카본 계속 신지 마십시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나중에 후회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킥을 하면서 이 마찰을 하면 일으키면서 가는 건데, 그러면은 이 런닝머신에서 그래도 효과를 좀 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경사도를 좀 주면은, 제가 언덕 달리기가 달리기에는 최고 유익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언덕 달리기를 하게 되면은 새로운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결국은 또 뭐냐면은 좀 더 힘든 운동을 이게 플러스 알파 되는 훈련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기록이 좋아지는 건데, 자, 여기에 경사도를 뭐 오, 육, 칠, 팔, 구, 십까지 들어가죠. 경사도를 줬을 경우에 실제적으로 내가 이 킥을 하면서 일을 합니다. 이 다리가 운동을 하는 제대로 효과를 누립니다. 하지만 로드에 언덕을 뛰는 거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자꾸 저는 로드를 뛰어라, 로드를 뛰어라, 언덕을 뛰어라, 언덕을 뛰어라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꼭 내가 어, 런닝머신을 뛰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바로 이 경사도를 두고 뛰면은 그나마 얘가 근육이 조금 발달하면서 운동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겠습니까? 자, 얘들이 이 운동 효과를 누리지 못하는 운동을 한다 그러면은 결국은 그 운동했는 거 억울하잖아요. 내 시간 들여가 땀내고 운동했는데 결과물이 없다? 그러면 속상하죠? 그래서 제대로 된 결과물을 내려면은 제대로 된 운동을 하고 제대로 알고 들어가야 돼요. 모르고 들어가면은 결국은 내가 운동했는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빠른 달리기라든가 단거리, 뭐 중거리, 장거리 달리기 때 이 킥을 어, 몇 프로 사용하느냐 따라 가지고 어, 포인트에 따라 가지고 킥 착지할 때 그 포인트에서 결국은 어, 다른 종목에 대한 어, 착지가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어, 런닝머신 달리기는 어, 백회 무익이다. 하지만 꼭 해야 된다면은 언덕 달리기를 하면은 조금 효과는 있다. 바로 그 이유는 어, 내가 스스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게 아닌 그냥 발만 들어주는 얘가 스스로 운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달리기는 언덕 달리기를 많이 하면은 결국은 어, 근육을 만들어주면서 좋은 기록으로 가는 어, 최고의 운동이 된다. 자, 여기까지 제가 어, 여러분께 원포인트 레슨 치고는 조금 디테일하게 조금 길게 설명드렸는데, 자, 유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석 헬스라이프와 함께, 자, 이제 이월 중순입니다. 어, 삼월로 가는 봄을 어, 맞이하시고 삼월, 사월, 오월에는 자, 우리가 원하는 좋은 대회가 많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올린 영상에 앞쪽과 뒤쪽에 케냐에서 전지훈련을 하고 있는 어, 좋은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어, 삭제한 이유는 어, 영상 주인이 어, 이번 영상에서 자기가 훈련하는 모습을 좀 빼줬으면 좋겠다 요청이 들어와서 어, 제가 영상을 잘 활용했었는데, 뭐 본인 요청이 있었으니까 삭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 보신 분들도 있고 못 보신 분들도 있는데, 못 보신 분은 그냥 아 그냥 이 영상만 기준으로 해가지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이거는 제가 지금 영상 내용에서 어, 삽입시킨 이유는 착지를 할 때 지금 현재는 어, 전력 질주는 아니기 때문에 이 중간발 midfoot 착지가 많이 되고, 여기서 좀 더 빠른 달리기를 하려고 하면은 체간을 좀 더 끌고 나가면서 몸 중심에서 놀면서 어, 삼십 퍼센트 정도의 킥을 사용하다 보면은 좀 더 어, 몸 상체가 기울어지죠. 그러면 체간 달리기가 되면서 좀 더 빠른 달리기가 되는 맥락을 기준으로 올린 겁니다. 참고하세요.